네, 포토샵 환경 설정 예, 마지막 부분입니다. Type, 문자와 관련된 그런 속성을 우리가 제어할 수 있는 예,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시면은요, 이제 use smart quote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뭐냐면은요, 일단 quote라는 거는 이 따옴표를 얘기합니다. 인용부호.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쓸 것인지. 자, 오케이를 일단 체크를 안 하고 제가 오케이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따옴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고 하나, 둘, 셋 하고 자, 쳤습니다. 자, 요게 체크를 안 한 상태입니다. 오케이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use smart quotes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네. 어떠세요? 차이가 분명히 느껴지시죠? 우리가 인용부호 따옴표를 사용하고자 할 때 그 따옴표의 모양을 설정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use smart quote 옵션입니다. 요거는 그 옵션을 체크를 안 했을 때의 모습이고, 자, 요 모습은 Smart Quotes를 사용을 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Show Asian Text Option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아시아 계열 문자 그 사용자를 위한 그런, 그런 옵션인데요. 예, 우리가 이게 캐릭터 팔레트나 아니면은 그 paragraph palette의 세 가지가 세 가지 옵션이 제공이 됩니다. 주로 보면은 이제 뭐 한국, 중국, 뭐 일본어와 관련된 그런 문자 옵션을 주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일본어와 관련된 옵션인 것 같아요. 네, 볼까요? 지금 요거를 체크를 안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요게 바로 캐릭터 팔레트죠. 자, 지금 환경이 이렇습니다. 환경이 이런데 보시면은 자, 자 컨트롤 K를 제가 하고요. 타입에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Show Asian Text Option 보시면 여기 아까 없었어요. 그죠? 여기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여기에 나타났어요. 자, 여기 뭐 일본어, 그죠? 일본어가 써있죠? 일본어 뭐 아인가요, 이게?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요, 블록으로 설정된 글자를 갖다가 폭을 줄여주는 그런 옵션이에요. 글자 폭을 줄여주는 옵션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의 그 기능인데, 뭐, 영어에서 영문 같은 경우 블록 설정에서 이걸로 그 폭을 줄여줘도 되고요. 뭐, 영문 같은 경우 이걸로 해도 뭐 줄어듭니다. 근데 뭐, 특별히, 에, 꼭 이것만 그 써야 하는 뭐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에, 문자 블록을 설정해주고 그 간격, 그 폭을 줄어, 어, 줄이려고 할 때 이 옵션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저 뭐 킨소쿠 세트, 뭐 또 모지쿠미 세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 일본어, 그죠? 일본어와 관련된 그런 그 옵션인 것 같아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글쎄요, 뭐 제가 뭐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환경 설정에서 보시면은 환경 설정에서 보시면은 자, Show Asian Text Option이라고 하는 거는 에, 그 한자, 저 뭐야, 아시아 계열 문자, 에, 어떤 사용자를 위한 에, 그런 옵션이다. 자, 그 정도만 뭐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체크를 안 하고 쓰셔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Enable Missing Glyph Protection 나오는데요. Glyph라는 거는 에, 상형 문자를 얘기합니다. 이제 고대 문자나 상형 문자를 얘기하는데, 에, 그 시스템에 우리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형 문자가 들어있는 이미지를 우리가 에, 불러왔을 경우에 다른 글자로 이제 자동 교체를 하지 이제 않겠다라는 이제 얘기고요. 이 옵션은 이제 선택하지 않는 게, 체크하지 않는 게 이제 기본, 예, 그 기본 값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show font English, 어, font names in English라고 나오죠. 그죠? 음. 자, font name을 영어로 보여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체크를 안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타입을 보게 되면은요. 자, 굴림, 굴림체, 궁서 이렇게 한글로 지금 표현이 되죠. 그죠? 한글 서체들이 한글로 표현이 되는데, 자, 우리가 환경 설정에서, 환경 설정에서 show font names in English 체크를 하게 되면은요. 자, font name을 갖다가 영어로 보여주라는 얘기입니다. 자, 바뀌셨죠? 그죠? 굴림이 영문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런 옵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font preview size가 나옵니다. 자, small부터 시작해서 huge까지 아주 거대한 거죠. Huge는 예, medium, large, 뭐 extra large, 그다음에 huge. 자, small 했을 때는 자, 우리가 보면은요. 자, preview가 요겁니다. 이거 preview가 자, 요건데 이것들을 갖다가 지금 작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이것들이 작게 보여지고 있는데 어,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보고 싶다. 크게 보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여기서 조절해 주시면 돼요. 타입에서 이거를 huge, 자, 오케이 해서 보시면은요. 눌러 보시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거와 관련된 자, 옵션이 바로 타입의 font preview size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포토샵 환경 설정 에, 부분 에, 부족하나마 에, 나름대로 이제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환경 설정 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좌부터는요, 에, toolbox와 팔레트, 전반적인 환경과 관련해서 강좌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